이 오늘 강의 내용에 대한 연구 방법이 추가 설명이 가능하신가요? 예를 들어서 어떤 방법으로 해당 내용을 도출했다 그런 식으로.
아, 뭐 해드릴까요?
제가 궁금한 게 교수님이 평양에 직접 가셔서 연구하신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연구를 했는지.
되게 좋은 질문이네요. 제가 평양에 직접 가지 않고 연구를 했잖아요. 그래서 만약에 지금 제가 평양에 가도요, 의미가 없어요. 평양에 100번 갔다 온 사람이 제가 이렇게 평양 강의를 한다고 하니까 자기는 평양 100번 갔다 왔는데 곽인옥 교수는 평양 한 번도 안 갔다 온 사람이라 자기는 안 듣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평양은요, 내가 보고 싶은 시장, 장마당, 골목 이런 곳을 갈 수가 없어요. 북한에서 보여주고 싶은 곳만 가요. 100번을 가든 1000번을 가든. 그래서 평양을 알 수 없어요. 그래서 저는 뭘 했냐? 구글어스. 구글어스 지금 들어가도 골목골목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위치, 뭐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골목에서 장사했던 사람, 여기에서 이 회사에서 근무했던 사람, 이 사람들을 평양 출신으로 100명을 만났습니다. 10년 동안. 근데 그 100명이 그냥 한 번 만난 게 아니에요. 그 한 명을 100번을 만났어요. 그래서 그 사람이 평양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연구를 한 거예요. 그래서 구글어스와 그 다음에 뭐 제가 직접 북한을 평양을 못 가니까 또 체험을 못 하니까 거기에 살았던 사람들을 뽑아서 그분들의 이제 이 얘기를 듣는 거예요. 그게 심층 인터뷰라고 하거든요. 이 심층 인터뷰를 통해서 연구를 한 겁니다. 이것은 쉽지 않아요. 여러분이 <laughs> 10년 동안 100명의 사람을 100번씩 만나고 그래서 여기다 기록을 하고 그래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제가 가져왔거든요. 제 연구 노트입니다.